네.
보면 <laughs> 여기는 참 좋은 게 학세권, 그러니까 뭐 학교로 다 둘러싸여 있잖아요. 그죠?
네네네.
위쪽으로는 초중고등학교가 다 둘러싸여 있고 아래쪽으로 또 중고등학교가 있고요. 왼쪽으로는 또 왼쪽으로 좀 더 가면 대학교, 시립대학교가 있습니다. 시립대학교.
네네.
거주도 환경도 쾌적하고 교육 시스템도 잘 돼 있고 또 편의시설도 상당히 많아서 거주하기는 상당히 좋은데 가격이 저렴해요.
네.
가격이.
네.
아마 이 가격이 저렴한 이유 때문에 이 지역을 선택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과거에는 사실상 이 아파트는 투자성이 높은 아파트는 아니었어요.
네.
그러니까 뭐냐면 이제 실거주하기 좋은 아파트였다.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그런데 앞으로
어떤 점이 가장 궁금하실까요?
네? 휘경동에 있는 주공 아파트 거기 좀 물어보려고 하는데요.
네.
그 매매로 구입을 할 거라서.
네,
네, 거기. 네.
주공 아파트, 어디 주공 아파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휘경동에 있는 주공 2단지 아파트입니다.
휘경동에 있는 주공 2단지 아파트를 지금 거주 목적이세요? 아니면 투자 목적이세요?
그러니까 거주하면서 투자 목적도 같이 두는 거거든요.
거주 겸 투자 목적으로 평수 몇 평대 보셨어요?
25평대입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매수해도 되는지 미래 가치가 어떤지 전문가의 조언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해 주시죠.
네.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휘경주공 2단지 20평대 지금 실거주 목적으로 구입하시려는 거죠? 뭐 이 지역에 거주하시나요?
네네네. 아니요, 그 지역에 거주하는 거 아니고 신혼집을 그쪽으로 잡은 거라서.
알겠습니다. 저는 찬성 의견 드릴게요.
네.
찬성 의견.
아, 네.
괜찮습니다. 예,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자, 이 아파트는 여기 가보셨을 거 아니에요? 현장, 그죠?
네네네.
이게 휘경 주공 아파트고요. 이제 1단지가 있고 2단지가 있습니다.
네.
보면 <laughs> 여기는 참 좋은 게 학세권, 그러니까 뭐 학교로 다 둘러싸여 있잖아요. 그죠?
네네네.
위쪽으로는 초중고등학교가 다 둘러싸여 있고 아래쪽으로 또 중고등학교가 있고요. 왼쪽으로는 또 왼쪽으로 좀 더 가면 대학교, 시립대학교가 있습니다. 시립대학교.
네네.
그러니까 이제 주거 환경이 그리고 여기가 꽤 쾌적해요. 여기 이제 바로 뭐 걸어서 5분 정도 가면 중랑천이 있잖아요. 중랑천.
네.
이 중랑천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다 벚꽃이 졌겠네요. 벚꽃이 한참 만발할 때 가면 진짜 이 여의도 벚꽃 축제 하는 곳 이상으로 벚꽃이 상당히 만발한 곳입니다. 그리고 이 중랑천 안쪽에 이제 여러 가지 위락 시설들 있잖아요.
네.
뭐 운동을 할 수 있는 한강 시민공원처럼. 그래서 거주도 환경도 쾌적하고 교육 시스템도 잘 돼 있고 또 편의시설도 상당히 많아서 거주하기는 상당히 좋은데 가격이 저렴해요.
네. 네.
가격이.
네.
아마 이 가격이 저렴한 이유 때문에 이 지역을 선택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과거에는 사실상 이 아파트는 투자성이 높은 아파트는 아니었어요.
네.
그러니까 뭐냐면 이제 실거주하기 좋은 아파트였다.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그런데 앞으로 이 실거주뿐만 아니라 투자성도 괜찮은 아파트로 바뀔 것 같아요. 자, 왜 그러냐면 자, 이 아파트가 좀 이제 넓게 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 휘경동이라는 지역이 지금 보시면 이제 묘기 있는 아파트인데요. 이쪽에 있는 아파트인데 보면 가까운 지하철역을 한번 보면 회기역이 있고 청량리역이 있어요. 그죠?
네.
그리고 이제 중랑천을 넘어가면 이제 중랑역이 있네요. 중랑역이. 근데 지하철과의 역세권들이 너무 멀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뭐가 좋냐면, 아니, 그 단점이 뭐냐면 뭐 편의시설도 상당히 괜찮고 교육시설도 잘 돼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운동시설도 잘 돼 있고 그리고 더군다나 중요한 거는 조용하고 연식이 괜찮은 아파트인 거는 확실한데 교통이 안 좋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격이 상당히 저렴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여기에 상봉역 지나서 망우역 있잖아요. 망우역. 이제 신내부터 시작해서 망우로 들어와서 면목으로 들어와서 장안 사거리 그리고 이제 그 어디 주민센터 하나 두 개 지나서 청량리까지 이어지는 면목선이 이제 착공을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청량리까지는 한 정거장, 두 정거장이고 청량리에는 뭐 GTX가 두 개 노선이 또 들어가고 그죠? 신분당 아니 분당선이 들어와 있고 지하철 7, 8개 노선이 만들어지는 광역교통망이 되고 또 이제 망우역도 또 이제 GTX 노선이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면 이제 우리 아파트에서 어디에 이 망우역 그 뭐야 면목선까지 들어갈 수 이제 걸어서 충분히 한 5분, 6분이면 충분히 지하철을 이제 이용할 수 있고 대중교통을 광역교통망을 같이 이용할 수 있는 라인이거든요. 거기다가 지금 어디예요? 이 월계역이죠. 월계동부터 시작해서 동부간선도로 또 지하화에 대한 개발도 지금 착공이 들어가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주변 환경이 좋아지고 강남과의 이어지는 뭐예요? 7호선을 이용할 수 있고 도심으로 들어가 있는 청량리역을 이용할 수 있고 동부간선도로 지하화로 인해서 또 주변이 쾌적해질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가격보다는 상당히 더 많이 오를 수도 있다. 그러니까 전세가율, 실거주가 강하기 때문에 전세가율이 거의 뭐 여기는 70%는 아니지만 70%에 근접하는 가격대를 보이고 있거든요. 전세가율까지 좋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실거주 목적 겸 투자 겸 괜찮다 이렇게 좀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주 겸 투자 목적으로 매수를 고민하셨던 것 같은데 매수해도 좋겠다 찬성에 손을 들어주셨습니다. 이렇게 정리 도와드리고요.